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크라퍼입니다. 네, 이, 이제 스페셜 스토리 이 화 시작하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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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화 시작하자마자 죽었네. 아, 진짜. 시작하자마자 죽었어. 아, 근데 이거, 아이씨, 이것도 뭐야, 왜 그래, 이거. 아, 오 대 영이 뭐야. 우리 팀 또 내가 들어가는 팀 다 못하냐? 어, 어, 죽어. 아, 씨! 아, 재미없어, 이거. 아, 진짜. 아, 내가 들어간 팀 다 못하죠? 내, 내가 들어간 팀 왜 다 못하지? 저 머리 다 못 얻다. 아, 어떡하지, 이거. 이 사람은 누구야? 그냥 연발샷건 들고. 우씨, 렉, 렉. 이게 여기 쟤가 또 쟤가 똥 똥인지 아니면 여기 똥 똥휴가 똥 휴대폰이 숨어있어 지금. 네, 일단 내가 먹었습니다. 휴. 어차피 이 사람은 죽게 돼 있습니다. 음, 칼이 좋은데요? 아, <coughs> 좀 다 발라볼게요. 발랐죠? 아이씨. 아, 제가 이거 연부샷 걸로 못 바르네요. 아깝다. 어, 나, 내, 잠깐만. 내가 아까 좀 먹었지 않나? 아, 아니구나. 아씨. 아, 이거 씨, 애매한데?
아, 진짜 다, 애들 다 나만 노려요. 나 방송하는 거 아나? 여러분은 방송하는 거 알아요? 아, 저만 죽이면 왜 이렇게, 아, 진짜. 자꾸 저만 죽이니까 방송 진행이 안 돼요. 아니, 방송하는데 좀 봐주지. 아, 진짜. 냄새다. 바이. 헤드샷을 날려보겠습니다. 아씨. 아, 잠깐만, 헤드샷 날리려고 했는데 죽었어. 아, 진짜. 아, 짜증나네, 이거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씨, 비겼네요. <coughs> 음... 이제 케이투 줄게요. 우리나라 총으로. 팀전으로 가겠습니다. 팀전으로 가겠습니다. 팀전으로 가겠습니다. 케이투 이거 여기 잘 보시면 대한민국이라 써졌어요. 재작년에 때 위로 보면. 아, 이거 우리나라 총이라고 저 이거 듣고 처음 알았어요. 이미 좀 오랜만에 해보는 거여가지고. 여기에 애가 있네요. 아싸! 킬. 아 진짜. 어 뭐야 뭐야 뭐 뭐 뭐 뭐 뭐, 실수했다.
저 여기 숨으십시다. 뭐, 아, 안 맞네요? 뭐죠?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갑자기 왜요, 여기로? 어? 아, 맞아, 어이없네? 진짜, 어, 진짜, 아, 진짜. 나 봤네요. 나 봤네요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좀 먹어야 되는데. 아, 진짜! 아, 쓰나, 진짜 짜증나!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이씨! 아, 진짜, 이씨! 죄송합니다. 욕이 나왔어요. 죄송합니다. 욕이 나왔어요. 아, 나 너무 순간적으로 욕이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. 저 흥분하면, 저 흥분하면 저 이렇거든요. 아, 진짜. 어, 렉 심해. 렉 장난 아니다. 아, 진짜.
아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짜증나. 이거 우리 게, 뭐, 누구지? 우리 편이 제대로 하지도 못해요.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그래도 렉 걸려가지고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. 아, 진짜. 짜증나. 스나만요. 너 죽었어. 아싸. 킬. 수고. 아, 진짜. 지금 사 대 영이 뭐야. 애들 다 못해요. 아, 재미없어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. 이거 어떡해. 아, 먹으려고 했는데. 애들이, 어, 짜증나, 이거. 이게 깃발전이 완전 자존심이거든요, 이거? 가다가 뺏기면 또 자존심 또 상하고, 아, 씨, 아, 진짜. 아, 이거 여러분, 이거 방송, 이거 진행이 안 돼요. 이거 어쨌건 방송 보는 분 있나? 근데 이거 크라퍼는 안 와? 왜 그렇지, 이거? 아. 여러분, 방송 이대로 마칠게요. 아, 진짜 오늘 제대로 못했네요. 어쨌든, 뿅!